선배님 안녕하세요. 별빛붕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면 원주낚시 납회를 찾아왔는데요. 오늘 여기는 매번 저희가 횡성에서 납회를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은 원주에 있는 간현 쪽으로 왔습니다. 형님들이랑 또 멋지게 사진도 찍어드리고 또 맛있는 밥도 먹고 또 1년에 한 두 번 정도 있는 행사만큼 기대가 되는 낚시인데요. 오늘따라 여기 그 수문을 열어가지고 유속이 엄청 심하거든요. 그래서 그 낚시방이 들려가지고 준비를 다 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총 6대 필 거고요. 장대 위주로 폈고 짧은 칸대가 36, 그리고 이제 긴 대가 52 칸대 해가지고 멋진 붕어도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특별하게 이 본판 1000에 1500 그리고 연장판 500을 더 더해가지고 낚시를 이용하고 있고, 찌는 강태공와일드몬스터 슬로우찌, 낚싯대는 접병 낚싯대, 차세대받침틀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얼굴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별빛붕어의 낚시 함께 하시죠. Let's go! 오늘은 낚시 가는 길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궁금해. 별빛붕어 좋아요, 구독.
제가 지난번에 그 절구로 해가지고 옥수수 찌는 방법을 막 알려줬잖아요. 그래서 밑밥 막 뿌리고. 네, 이번에는 이 옥수수를 뭔가 조금 더 이렇게 수동적으로 말고 뭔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이런 생각을 하다가 <laughs> 이번에도 알리의 힘을 좀 빌렸는데, 믹서기, 이게 수동이긴 하지만 믹서기입니다. 제가 지금 넣어가지고 테스트 지금 해보고 왔거든요. 형님들이 극찬하세요. 잡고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딱 꺼내서 보면 이렇게 갈리는 거죠. 이거를 이제 밑밥으로 이제 저거 뭐야, 이렇게 밑밥 이렇게 같이 섞어 가지고 여기다 뿌려놓고 낚시하잖아요. 오늘 제가 봤을 땐 월척 그 이상 기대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오늘 <laughs> 붕어 잡으려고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긴 한데 뭐 잘 하고 있는 거겠죠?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난번에 시리 형한테 받았던 국민 밑밥 이거 있거든요. 여기다가 얼마 전에 구매한 그 붕어 잡는 곰 형님 스토어에서 구매한 서진레저 도시락통입니다. 여기다가 밑밥을 섞어가지고 뿌려놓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이게
요거는 필요 없는 것들.
뭐라?
영철아! 야! 영철아!
네, 눌렀어요.
박수는 계속 쳐주세요. 카마 고문님 30만원. 다음 걸 뽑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아셨죠?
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네, 여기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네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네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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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찍을게요. 10초 할 거고요. 정면 무조건 봐주셔야 됩니다. 10, 9.